안녕 여러분, 메리원이에요. 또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어, 요 근래에 제가 썸탈때 집착 안 하는 꿀팁? 요 영상이 조회수가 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빨리 영상을 올려야겠다 마음을 먹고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꿀팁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바로 상대방이 연락이 늦을 때 대처하는 꿀팁입니다. 일단 연락이 늦는 경우에는 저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상대방이 원래 너무 바쁜 사람인 경우예요. 어, 나이대가 있는 직장인일수록 연락에 집착을 하기보다는 본인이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연락을 많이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 상황을 이해해줘야 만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왜냐하면 그 사람 보고 일을 하지 말라고는 할 수 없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상대방이 연락을 자주 해줄 만큼 관심이 없기 때문에 연락이 늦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보통은 이 번처럼 관심이 크게 없기 때문에 연락이 늦는 경우가 일반적이라고 생각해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상대방이 연락이 늦을 때 대처하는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상대방이 연락이 늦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바로 자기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애초에 연락만 기다리고 있는 것 자체가 매력이 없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운동이던 공부던 취미생활이던 무슨 일을 하고 있어야지 연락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게 되고, 그리고 연락이 크게 늦거나 그런 경우에 대해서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내 할 일을 하고 있어서 바쁘니까 시간이 잘 가기 때문에 저는 상대방이 연락이 늦을 때는 연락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할 일을 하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기 할 일이 없는 이성은 크게 매력적이지 않게 느껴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연락하는 상대방이 있어요. 그 상대방에게 아, 오빠 뭐해? <clears throat> 오빠 뭐해? 라고 연락을 보냈어요. 근데 상대방이 한 두 시간 뒤에 어, 나 운동하고 왔어 지원아. 미안, 연락이 너무 늦었지? 지원이는 뭐하고 있었어? 이랬는데 제가 한 십삼 초 만에 응, 나 오빠 연락 기다리고 있었지. 오빠 운동 열심히 잘 했어? 이렇게 보내요. 그래서 상대방이 응, 응, 열심히 했지 이렇게 와요. 그래서 제가 어, 그래 오빠 그럼 이제 뭐 할 거야? 보내니까 한 또 두 시간 뒤에 어, 나 씻고 이제 준비하고 왔어. 지원이는 또 뭐 하고 있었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제가 한 십일 초 만에 응, 응, 나 오빠 연락 기다리고 있었지. <laughs> 이건 아니잖아요. <laughs> 애초에 이렇게 연락만 기다리고 있는 것 자체가 매력이 없다고 생각해요.
즉, 매력적인 이성이 되기 위해서는 본인 할 일을 열심히 하는 자세를 베이스로 가지고 있어야 해요. 그렇게 자신에 대해서 궁금증을 유발을 하게 된다면 연락의 텀은 자연스럽게 빨라지기 마련이거든요. 어, 이게 첫 번째 꿀팁이었고요. 이어서 두 번째 꿀팁은 바로 연락 텀이 사랑의 척도는 아니에요. 즉 쉽게 말해서 연락 텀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연락이 하루에 세 번밖에 되지 않는 상대방이라고 해도 그 세 번 동안 확실하게 애정 표현을 해준다고 하면은 절대 외로울 틈이 없어요. 즉 연락 텀보다는 얼마나 확실하게 나에게 표현을 해주는가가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하지만 예외적으로 계속 성의가 없고 연락이 늦고 그것이 반복이 된다면 그건 제가 두 번째 말했던 이유로 상대방이 나에게 관심이 없을 확률이 크다고 생각해요. 그럴 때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아님 말고 마음으로 정리하신 다음에 차라리 그 시간에 내 할 일, 자기관리 해서 저를 더 발전시키는 게 훨씬 더 인생에 도움이 되고 알찬 시간이 될 거라고 장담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넓어질 수 있어요. 즉 정리하자면 자기 할 일을 열심히 하면서 연락을 주고받되 연락이 늦는다고 해서 너무 연락 텀에 집착하지 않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연락을 주고받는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오늘의 한마디. 상대방을 궁금해하기 전에 본인이 궁금한 사람이 되자 입니다. 왜냐하면 어, 여유가 느껴지는 사람들에게는 말로 정의하기 어려운 그런 분위기, 아우라가 느껴지고 그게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팁도 꼭 연애나 인간관계에서 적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알차고 도움될 만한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clears throat> 안녕!